해독기 다섯 개예요.
저런. 일지점? <gasps> 이거
네, 거기 차
아, 너무
너무 먼데?
제가 개피라서.
멀다. 바로 가셨네.
아, 가셨네?
음, 딱.
는 만류는 아닌데, 만류는 아닌데. 어, 사투리 해주세요, 선생님.
아, 선생님, 해라고 하면 안 나와요. 팡주님도 아시다시피, 이거 해라고 하면 안 나와요.
아, 맞나?
아, 선생님 이상해요.
<laughs> 아, 아,
하지 마세요.
아, 소리가 조금 작다고요?
알겠습니다.
아, 대냥이분?
<laughs> 네.
네, 알겠어요. 좀 키워드릴게요.
자, 이제 그러면은, 어, 그 제가 순서를 정해줄게요.
자, 됐습니다. 지금 좀 나으실 거예요.
누가 어그로 끌리면은 누구부터 부엉이를 쓰라 이런 거 정해줄 테니까 하시면 될 것
네,
오케이, 가봅시다.
같고.
화이팅!
오케이.
달빛강 공원이네요.
뭔가 비슷하면서 아닌 것 같아요.
말무따 아이가. 아, 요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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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셉.
음, 제대로 하면, 아, 아, 저, 카메라, 카메라.
카메라 오케이.
저 일지점이에요.
여기 천막 뒤에서, 아, 여기 절대 안 걸린다. 여기 데리고 오케이.
아!
어, <laughs> 아, 뭔 소리예요, 선생님?
어,
여보세요?
아니, 놀이공원에서도 웨딩 촬영을 해버린다고?
아, 선생님 저도 했어요.
아, 오케이.
<laughs>
어, 세상에. 축하드려요, 두 분.
아, 아, 네, 네.
아, 네, 오케이, 오케이.
음, 네.
어, 누구 발견했나 보다.
어, 어디서?
어그로신가? 아니구나. 아우, 터뜨렸다.
난, 저 일지점에 있었어요.
네. 네네, 일지점.
육, 육지점이요?
일지점이요.
일지점, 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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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지, 일지점? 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
아, 나 세, 세상에 나 확장공사한 줄 알았잖아, 놀이공원.
오케이.
어, 한번, 한번 봅시다.
아, 나도 들킬 것 같은데, 이거.
제가 구출각을 봐줄 수도 있는데, 잘하면. 음, 일단은 이 지점 쪽엔 없어요.
아, 나도 만든다, 이거. 하...
아니, 아니, 그, 저, 저, 이 층 집 쪽엔 없어.
음.
어, 팡,
<laughs>
오케이, 한 대 더 때려줘, 때려줘. 아, 때려주지.
공사예요.
아, 때리다 마라, 왜.
어,
어, 뭐야?
아, 아, 이게 뭐야?
못 앉혔다, 못 앉혔다.
어, 터졌다.
어, 아이고, 어,
어, 세상에, 뭐야?
못 앉혔다. 뭐야.
어떻게 된 거야?
아, 뭐야, 픽 튀어, 픽 튀어, 갑자기 픽 튀어요!
저랑 돌리다가 다리에서, 다리에서
갑자기 픽 튀어, 왜 이래?
비정상이에요.
접촉했어요.
어, 부정상에다가.
아, 갑자기.
오케이, 오케이.
세상에.
음.
성체의 청각까지.
아, 픽이 갑자기 왜 이래? 아, 픽, 픽.
누가, 누가 구출 갈래요, 이거?
전 못 가요. 아, 픽 미치겠다.
제가 갈게요, 선생님.
갑자기 왜 이러지?
오케이, 오케이. 부엉이 있으시죠?
네. 네네.
네. <laughs>
아, 이거 덱, 이름이 덱인 거예요?
어, 알려고 하면 다쳐요.
<laughs> 오케이.
아, 네.
네.
아, 저 다리 위에 거를 많이 돌리고 계셨구나.
뻥이 쓰고 구출해야겠는데?
어, 세상에, 선생님.
선생님이 안 된다!
어, 저런.
저런.
아, 내가 부엉이 쓰고라도
죄송해요.
괜찮아요.
가야겠다.
내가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
이거 너무 멀잖아요, 선생님.
근데, 아니야, 아니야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거의 될 것 같아.
할 수 있어요?
그, 제가 여기를 구출 갈 동안 저기에 자리가 빈 동안 저기, 저 부분을, 그, 파, 수미를 구출해줘요.
사진, 사진, 사진.
지금!
오케이. 저기 구출 됐으면은, 어! 왜 저기 구출했지? 하고 저한테 올 것 같았지만은 절대 안 그랬어요. 좋아요. 쇼쇼쇼쇼쇼!
아, 지금 대냥이 한 분하고 수미 한 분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.
좋아. 부엉 있죠, 부엉 있죠, 부엉 있죠, 부엉 있어요? 오케이, 내가 맞아줬어.
어?
일단 맞아줬어. 좀 채워요. 우리, 우리 님한테 좀 몰아줘야 돼. 이거 어쩔 수 없어.
핑 너무 튀어가지고.
잠깐, 내가 먼저 볼게요.
네.
어디야, 어디야? 안 보이는데? 좋아요, 좋아요. 어그로 좋아, 좋아, 좋아. 줄게, 줄게, 줄게. 슈링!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팡주님 살짝 봐줘요.
네.
어, 여기 아우지다. <laughs>
어, 어, 바로 누우셨네?
안 된다! <laughs> 근데 아우디오도 죽, 죽어, 이거. 날라가는디.
아, 맞다.
아, 맞아. 잠시 되셨지.
음, 까비, 까비.
음, 상황이 많이 안 좋네요.
세상에.
해독기 다섯 개.
<laughs>
저런. 괜찮아요.
음, 괜찮아, 할 수 있어요.
화이팅.
잠깐만. 그 뭐, 어우, 사진 또 찍혔네? 아파라. 아프다.
네, 수미분이 주세요.
뒤로 가요, 하우.
저희 아이디가 되신.
어디 돌리고 있어요?
저 다 돌렸어요.
어,
그 짝집 옆쪽에.
어, 짝.
저는 움직이는 회전목마요.
저기 큰 집 앞에 개구 있어요.
이 층 집 앞에 개구 하크긴.
어, 저 잡혔네요. 지금 짝집 옆쪽, 뒤쪽.
응.
아, 핑 오늘 갑자기 왜 이렇게 튀죠?
이거 눈누님이 치료를 받아야 돼.
네. 네네.
그, 어디 있어요, 위치가?
저 움직이는 회전목마. 어, 옆에 누구, 어, 팡주님 지나가시는 것 같은데?
저예요.
<laughs> 네, 저, 네, 저, 네, 저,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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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 받아요. 일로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
바로 안 치려나? 어떡하려나?
나 안 치긴 할 것 같은데.
끝자락에 안 치려나 보다. 이거, 그래도 비정상이니까
네. 아, 이쪽으로 왔다.
어, 나, 나도, 저-
플래시 생각 안 해도 돼요. 어, 이거 못 안 치네?
아, 이거 운 진짜,
어?
세상에, 와, 아, 하필, 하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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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진짜 더럽게 안 좋다, 운. 어, 다행이다. 아, 안, 안 걸었어, 안 걸었어.
어, 안 걸었어, 안 걸었어? 완전 이득? 사진 세계에서만 놀았죠? 힐 못 받았죠?
예, 힐 못 받았어요. 구십구 퍼센트 채워놨어요, 구십구 퍼센트.
이거 이 지점이거든요, 이 지점?
어그로다. 이렇게. 다리 위 돌려야겠다.
네.
님 화이팅!
화이팅! 울고 싶다. <laughs>
화이팅, 화이팅! 뚠, 뚜른, 뚠, 뚜르르른.
웅성웅성거리는 작은 소리가 들린다고요?
샤.
어떤 소리지?
음, 우리, 그, 두 분 중 한 분이 우리 방송을 키고 있어.
어, 어, 전 것 같아요.
아, 맞네.
어,
예. 방송 소리 말씀하신 거구나.
저는 목회.
이게 비정상인 것 같은데, 이 친구?
어, 비정상이라 했잖아요.
네, 맞아요.
어.
어, 내가 두 개 돌렸고, 여기 돌리면 되나?
사진 찍어요.
네, 사진 찍어요.
어, 저런. 어디서 찍었어요, 이거? 위치가?
그 사지점, 사지점
사진 사진
사지점.
멸포쳤는데요.
네, 저 치료 좀.
오케이. 이거, 이거 빠르게 돌리고.
아, 이거 먼저?
어.
어, 이거 제가 살려볼게요.
갑자기.
갑투가 아직 못해. 풍선 들고 있어요, 지금.
아, 풍선 들고 있어서 갑투가 안 돼요.
그럼 저 돌리던 거 마저 돌릴게요.
어디, 어디에요?
오케이.
돌리던 게?
저 움직이는 해적목마 돌리고 있었어요.
몇 퍼였어요, 거기?
그거 한 사십 정도 됐었었는데 지금
헤헤.
정도 됐었다.
헤헤헤.
어, 비정상 때려서 많이 줄었어요. 이십 퍼센트예요.
오케이. 화이팅, 화이팅.
네, 오케이. 잠깐만요.
안 쳤다. 어디 안 쳤지?
이쪽, 저쪽, 바로 옆이야. 바로 옆. 여기 움직이, 안 움직이는 해적목마 옆쪽. 아, 아니야, 끝자락이다, 끝자락이다.
어허.
버려요, 버려요.
오케이. 선생님 바로 또 힐해야 돼요.
저 치료, 치료, 치료.
어.
예. 제 그 구석땡이로 가요. 저기
예.
네, 선생님.
눈누님.
저 잠깐 만져봐요, 선생님. 그 까마귀 뜨니까.
아, 잠깐 힐, 힐이라도.
어. 까마, 까마귀 뜨니까.
좋아요, 좋아요. 오, 펑주님.
어, 아이, 그럼.
전략 좋았어요.
아이, 그럼요.
이거 찾겠다.
아, 누우셨다.
어, 찾겠다.
찾았어요.
어, 어, 못 보는 기적의 시야인 것 같아요.
아닌가? 못 찾, 뭐,
우리가,
아, 기적의 시야다.
그, 그,
우리가 가까이 가야 돼.
오케이.
우리가 가까이 가서 카드, 카드 이쪽으로 보게 해야 돼.
움직이는 해적만 가고 있어요.
<laughs>
아, 카드로 찾는다. 카드로.
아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찾았어요.
찾았다. 선생님, 저기 해독기 돌려요.
아, 이거, 이거 견제하면서 동시에 할 것 같은데?
괜찮아. 그래도 치료했어. 치료했어. 치료했어.
이쪽에 올 것 같거든? 이쪽으로 데리고 오네, 역시.
다리에 안 차, 가졌네요,
이쪽으로 데리고 와요.
아, 이거 안 좋은데, 이러면.
저거.
어, 이러면 진짜 안 좋지.
설마 풍폴? 선생님, 아예 딴 데 잡아야 될 것 같아.
어,
아예 딴 데 잡아야 될 것 같아.
어, 아예 딴 데 잡아야 될 것 같다, 이거. <laughs> 비정상 또 때리네.
비정상 때렸다. 근데 맞아줄게요.
네.
오케이. 부엉이 채웠어요?
어, 아직 한 팔십 정도 채웠어요.
이거 여기도 돌리면 안 된다.
이거 치워봐요.
여기도 위험하거든요. 아예 반대편으로 가야 돼, 이거는.
오케이. 채웠어요?
이 찢어면 한 개 있을걸요?
어, 아직, <laughs>
사지점, 사지점.
어, 맞는다.
아이고, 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 스텝 어디 돌리고 있어?
저 못 돌리고 있어요.
아직 안 돌리고 있어요.
사지점. 아, 여기 어디 돌리고 있어?
아, 그러니까 사지, 사지점을 돌릴 수가 없어요.
일지점도 있어요.
그쪽에서 갑자기 어그로 저한테 튀면 저 그냥 맞아 죽어가지고.
어, 일지점?
일지점 한 개 있어요.
<gasps> 이거 너무 먼데?
네, 거기 차 졌다가 바뀌어서
아, 너무 멀다. 바로 가셨네.
아, 가셨네?
음. 아까 한번 앉으셔가지고.
카메라 찍혔다, 이거. 여기로 오고 있고. 여기로 온다, 여기로 온다. 뺄게요.
음, 오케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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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죠? 저기로 왔죠?
화이팅, 화이팅. 그 개구 어디 있다고 했죠?
개구 이 층 집 앞이에요.
다시 저기로 가야겠다.
이 층 집 앞. 이렇게.
지금 이쪽 없는 거 확인하고 다시 절로 갔거든요?
선생님 어그로예요?
인형 없는 거 확인하고. 저, 아, 나 한 대 때렸네. 지금 때렸네.
오케이.
아, 이거 좀 빡시겠는데?
어, 빡센데.
어, 바로 안 쳤어?
네, 선생님 잘 숨어야 되는데.
근데 카드 쓸 줄 아는 친구라
카드로 돌려볼 거란 말이야. 어,
선생님한테 카드 어그로가 끌리게끔 해볼게요.
오케이.
안 될 것 같은데, 카드 어그로 끌리게끔이. 제발! 저 멀리 있다. 봤나? 뭔가 알고 뛰어오는 느낌이야.
안 돼. 아, 그 카드 써서 그런 거 같은데. 아드 키고 싶다, 빨리.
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아, 온다, 안다.
아, 안 돼.
안 된다!
안 돼.
아, 나 부엉 있는데.
일어나요, 선생님. 아,
아, 사진기로 누워버리니까.
음, 어떻게 할 수가 없기는 하지.
부엉이 몇 퍼예요?
저 부엉이 아까 육, 오십 퍼센트인가 육십 퍼센트인가 그거밖에 안 쳤어요. 그냥 켜야 돼.
음, 처음 앉긴 처음 앉거든요? 어, 일단은, 만류는 아닌데, 만류는 아닌데.
온다.
선생님, 글로 가요? 글로 가요?
으흠, 으흠,
그, 그, 그거 타고 와볼래요? 롤코?
으흠.
어, 되겠다.
가자!
비정상이거든?
가자!
문 몇 퍼예요?
가자! 아, 육십 퍼센트? 아, 뭐야, 꺼라! 아! 어, 되게 다행이다, 씨. 깜짝이야. 나 이거 꺼놓은 줄 알았잖아, 요셉이.
나이스.
화이팅, 화이팅! 쎄, 화이팅!
오케이.
나이스! 문 딸게. 아, 이 부엉이 조금 더 쳤어야 되는데. 아, 너무 아쉽다. 그 롤코 타봐요, 롤코. 아니면 큰 집, 큰 집 이 층. 큰 집 쪽이 개구거든요?
아, 이거 롤코 타면 죽어요. 롤코 타려고 했는데.
만류만 버텨봐, 그러면, 만류. 제가 한 대 맞아줄 수 있거든, 만류만 버티면.
만료 아닌데요?
만류 아니에요? 만류 아니야? 그 문, 문을 뛸 수 있어?
네.
내가 한 대 맞을게.
어딘데, 어딘데?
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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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두 시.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뛰, 뛰, 뛰.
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.
어, 천천히, 천천히. 내가 대신 맞을게. 내가 맞았어, 내가 맞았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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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못 가는데, 근데?
나 부엉이 있어, 부엉이 있어.
붕 있어요? 붕 있어요?
부- 부엉이 있는데, 자, 나 쫓아온다. 나, 나, 나 쫓아와, 나 쫓아와. 나 쫓아와. 이거, 이거 부엉이 써야 돼.
잠깐만, 나 개구 갈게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선생님 가, 글로. 글로 가.
가, 가, 가. 개구로, 개구로 가. 개구로, 개구로 가. 오케이.
나가, 나가요, 저 나가요.
간다. 어, 글로 간다.
와우.
역시.
오케이, 나이스.
<laughs>
세상에.
와, 이걸 비기네, 세상에.
아, 판단 좋았다.
진짜.
와, 이걸 비겨.
아.